퍼스트 블러드.
뱀들 할래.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제가 화장실에 갔다 오는 사이에 퍼블이 나왔는데 가볼게요. 저도 뒤에 빠꾸가 없는 것 같으니까 이게 뭐 저도 원딜이라가 좀 세거든요.
시끄러워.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오, 너무 맛있겠다. 나 진이야 친구들아. 봐봐. 아, 까비. 아, 근데 이거 빼야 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요. 아, 나 leash 받아야 되는데. 잠깐만, 저 제드 정글이구나.
이제 마지막
뒤로 돌아갈게요. 귀염. 오, 오, 퍽. 아, 나 이거 먹어야 되는데. 아, 잠깐만. 이번 판에는 크라켄을 올리는 하이퍼 이속진을 하려고 하거든요. 제가 조금 늦긴 했어요. leash를 못 받고 시작해가지고 펄 먹었으니까 천천히 가보자. 이거는 이 렙 갱을 가야 될 것 같아. 원래 이 레벨 때 더블유 찍고 그냥 그거 아니 E 찍고 정글 먹는 게 정배인데 바로 bottom 달려갖고 이거는 bottom에서 지금 쟤 스펠 없거든요.
왜 이런 일이지? 내가 끝났다고?
바로 대박 나야 돼요. 이건 지금 와드도 이미 블루 쪽에다 박았고 끝까지 나이가 블루 먹는 걸 방해했기 때문에.
저들이 춤춘다.
아, 플래시가 있어? 아, 씨.
내 작품의 비전이
또 해야 되는데 이거
에너지를 양이 짧지.
모르겠다. 으아! <laughs> 죽여! <laughs> 이게 어쩔 수 없는 선택이야. 이렇게 해줘야 돼요. 어차피 망했기 때문에 이럴 때는 그냥 정신 나간 놈처럼 갱을 다녀야 되거든요. 제발 죽지 마라. 좀 기다려봐. 두 개 샀다 일단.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이스. 어차피 제드도 지금 삼 캔 먹고 두꺼비랑 레드 먹고 온 거라서 카정도 안 당했거든요. 이건 제 생각에는요, 지금 레드로 바로 달린 다음에, 아니다.
고요함에 질투가 난다.
제 저편 bottom 집 가고 싶을 거기 때문에 지금 레드 바로 먹고 저편 집 갔다 오는 타이밍 맞춰서 레드 먹고 골렘 먹고 바로 또 가서 거슬렸던 야스오랑 세나를 자양분으로 좀 삼아야 될 것 같아요.
왜 시끄러워야?
세나 하는 애들이 또 약간 되게 아니라거든요. 계속 깝치거든요.
이거는 내가 제대로 보여줘.
근데 원래 이를 찍으면 jungling이 훨씬 수월한데 좀 말리긴 말렸습니다. 드디어 와드 박나? 와드 어디다 박는지 면밀하게 체크한 다음에 한 번에 돌아가면 그만이에요. 아, 노틸러스가 갱홍이 좋고 사실 노틸러스 말고 갈 데가 없어.
음, 쌀.
아, 세나가 근데 와드를 삼거리를 안 박았거든요? 넌 뒤졌어. 쟤들을 그, 상, 그 상황에서 leash를 해주는 게 너무 불쾌했거든.
어, 이거 피하면 뒷무빙 쳤으면 죽어야지.
내 의상을 더럽히면
나도 진짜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싸우지 마.
괜찮아. 이런 게 게임 터트리는 거예요. 뭐 어시스트 못 먹어도 돼. 난 멘탈을 갉아먹거든요. 빼라. 그냥 바이크 없는 거 보니까 쟤 밑에 있는 것 같아. 살짝 무서워요.
공연장은 늘 긴장하기 마련. 바로 그 긴장감이 필요해.
이런 데, 이런 데 면밀하게 체크하면서 가야 돼요. 쟤들도 근데 밑에서 밑동선인 건 좀 약간 의외네. 바로 이런 식으로? 아, 타이밍 보소. 좀 아다리가 안 맞는 판인데
웃음이 꽃피고
이 진 정글이 은근히 또 jungling이 괜찮거든요. 구데기처럼 보이시겠지만 초원거리에서 더블로 갱홍을 해줄 수가 있는 데다가 위로 올릴게요. 지금 밑에 더 가는 건 좀 약간 너무 무리수 같고. 오, 나이스. 와, 까비. 좀만 빼봐, 좀, 좀만 빼봐, 좀만 빼봐.
살 수가 없지.
그림자도 없어, 그림자도 없어, 그림자도 없어, 그림자도 없어. 그냥 빼, 그냥 빼! 야! 아! 그 킬 욕심 안 해도 되는데. 내가 살려줄 수 있는데.
난 깊숙한 곳에 잠들어.
아, 동선상 약간 말리네.
춤추라, 노래하라, 그리고
어, 이 덧 데미지가 어마무시하거든요. 사타랑.
적을 처치.
오케이, 나이스, 제발. 너까지 쟤한테 죽으면 진짜 곤란하다, 이거. 어디 그렇게 쫓아가, 이 자식아. 아, 왜 계속 갈 거야? 사이코인데?
언젠간 내 천재성을 인정하니 올 거다.
되나? 뭐, 이 정도 되나? 아씨. 되는 게 없네. 동선만 계속 쓰고 있네요. 그냥 골렘 먹을게요. 역시, 역시 제가 꿀 빨 곳은 bottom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넌
열심히 커버를 다니는데 지금 한치 차이, 한치 아다리 차이로 지금 계속 재미를 못 보고 있거든요.
대충 있어라. 그들을 위해.
아, 어시스트도 못 먹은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좀 snowballing이 안 좋게 굴러가고 있는데, 이럴 때 저는 또다시 bottom에 가서 원래 한 우물만 봐야 되거든.
섬김을 받는 자는 스스로를 설명할 필요가 없지.
여기서 한번 기다려볼게요. 얘네들 한번 딜교환 할 텐데 그래도
어, 마귀 이 짜릿한
안 나오나? 아, 아다리가 진짜 왜 이래. 삼 대 삼 하자. 아, 이제부터 뭐 내가 원딜이다.
난 목소리가 없는 가수요. 다리가 없는 무용수지.
쟤들도 피 상황이 안 좋아서 잘만 걸면 될 것 같긴 한데.
야, 너무 소심한데? 들어와, 그래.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학살 중에
걸어보던가, 걸어보던가. 아, 좀 안 좋은데. 우리 드레이븐이랑 딜각이 안 잡히는 상황이어가지고. <laughs> 그렇죠. 기회를 계속 엿보면은 기회가 나오게 되는데 까비. 아, 어둠의 수확 들고 올걸. 이 게임은 이미 막무가내 게임이야. 되는 대로 해야 돼, 이 게임은.
예수가 쓰러지시지.
지금 정신이 나갔거든요. 여기까지 해야 되지 않을까?
제 손을 수 있었을 텐데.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게 크라켄이 나오고 절정의 화살 그거 아이템을 뽑아주고 이제 크라켄이랑 유령무기 그렇게 좀 나오고 나면은 정글 속도가 진짜 빨라지는 데다가 이속이 개빨라가지고 은근히 약간 추노랑 이런 게 미쳤거든요. 가주고요. 이 정도면 말린 거 다 풀었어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그렇지. 이럴 때 트리스타나고도 이래 무조건 이길 수밖에 없죠. bottom만 그냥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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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팔 번 가야겠다. top은 뭐 모데카이저가 트린한테 지기가 좀 힘들기 때문에
모든 걸 느끼고 싶다. 총이 그것을 가능하게 하지.
그냥 bottom만 가서 숟가락 좀 얹으면서. 사실 상대 정글이 제드라서 솔직히 상성이 좋은 판은 아닌데 어차피 제드랑 일 대일 할 거 아니라서 제드 피해다니면 그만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뒤
이제는 안 오겠지 싶을 때 한 번 더 가줘야 되거든요.
내 작업은 죽음을 이루게 될 거다.
먹어주고요. 이렇게 육 레벨 찍었죠. 이제부터 말 안 됩니다.
음,
야스오라서 장막으로 좀 피할 수 있는 게 짜증나긴 하지만 일단 먹어주면서 야스오가 육 레벨 타이밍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띄운 다음에 들어오고 싶어 할 거거든요. 그때 제가 다시 또다시 똥가루를 뿌리는 겁니다. 숨어있다가 <laughs> 들어와 봐, 쟤. 야스오야. 뭔가 보여주고 싶지.
좀 생각할 수 없어.
뭔가 보여주고 싶잖아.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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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런 식으로 쏴주고 바로 궁극기로 아주 야, 맛있게 삼 타로 <laughs> 키로 못 먹어도 상관없거든요. 진짜 짜증날 듯. 죽여, 이 자식. 뭐야. 가서 끌어. 가, 가서 그냥 평타 때려.
죽여줄
뒤지세요. 진짜. 아, 아, 아니, 킬을 내가 하나도 못 먹네. 됐다. 그래서 이거 강강술래 돌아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걸 못 맞췄네. 아, 이거 개오반데? 아, 죽어. 아, 이것도 못 먹었어. 이번 판 진짜 뭐야. 어, 먹어야 될 킬을 지금 하나도 못 먹고. 어, 탈진이 걸려가 탈진이 레드딜도 반감되나?
위협적이기 마련.
아, 먹어야 킬 될 킬을 지금 하나도 수고를 못하고 어시스트만 먹, 아, 진짜 억울합니다, 형님들. 지금 사실 제가 원래 킬 일 데스였어야 됐는데 지금 어시스트 네 개 본 것부터 일단 에러입니다.
쓸데없는 지나가라.
진짜 이 세상이 억, 억까하는 판이라고.
정말
괜찮아. bottom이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판을 깔아뒀잖아. 원래 정글의 역할이 그거거든요. 자기가 욕심을 부리면 안 돼요. 이렐리아 형님 어차피 칼춤 추고 계시니까. 아, 제드가 너무 컸다. 아, 너무 불편한데 이거. 제드 마주치면 이제 그냥 죽거든. 너무 무서워. 빨리 도망가야겠다. 제드한테 그냥 걸릴 법한 위치에 가지 말자. 제가 한번 막아주고요.
창밖에서
아, 나 다 다이브 치고 싶어서 지금 안 달란 거 보이시죠? 지금 안 달란 거예요.
그걸로는 부족해.
이거나 먹어. 이거나 먹어, 이 자식아. 근데 bottom이 진다고? 이거 말 안 되는데, 어? 아, bottom이 지면 안 돼.
학술적
크라켄까지는 좀 나와야 되거든? 그래, 이동 속도가 확 올라가거든요?
심한 줄까?
이렐리아 형님 뒤에서 살짝 봐줄게. 얘 노리는 것 같거든, 이렐리아. 내가 오히려 노려버려야지. 끼어! 바로 궁까지? 야! <laughs> 아, 진짜 나도 좀. 근데 이런 게 진 정글의 장점이에요. 보셨죠? 킬 안 먹었다고 그냥 부들대지 않을게요. 진 정글의 장점은 어쨌든 약간 이런 식으로 계속 원거리에서 맵만 잘 보면 W로 어시스트 끊임없이 챙길 수가 있거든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어, 어시스트 맛있다. 어시스트도 나름 맛있네.
우리가 선물하지.
일단 크라켄 사오자.
관객들에게도 비밀이래.
근데 bottom이 뭐 미드가 알아서 잘해줬으니까 상관없는데, 아, 이 bottom 형님들 믿고 이건 못 치겠는데 이거. 야쏘 집 갔네? 트린이 내려오는데? 프로게이머 출신 트린이 갑자기 내려오고 있거든요? 빨리 먹고 뛰어야 될 것 같아요. 프로게이 트린 무슨
예술.
먹어주고요. 성장 다 따라왔거든요. 이제 동렙이에요, 쟤들랑. 이게 진 정글이 진짜 은근 괜찮다니까. 어, 저 아닌 것 같아. 맞아.
죽음의 천사.
일단 얘 뭐든지 이해해놓을게.
달콤한
나이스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지금까지 조금 무쓸모였던 건 맞는데 이제부터 쓸모있는 사람으로 거듭났거든요. 크라켄이 나오고 나서부터거든요. 그냥 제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에겐 오직 이 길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럴 때 또 진 정글이 좋은 점. 그냥 덫을 이용해서 라인 클리어 해버리면 그만이다. 이렐리아 형님의 약간 꽁무니를 좀 따라다녀야 될 것 같아요.
중력이
이렐리아 형님이 아니면 전 지금 좀 보호해줄 사람이 없을 것 같기 때문에.
나의 창작 욕구는 지금 누를 수가 없다.
이 자식 이걸 먹으러 와? 내 거야. 아, 저 가서 궁딸 좀 쳐야겠다. 이거 궁딸 지금 제가 봤을 때 베스트 기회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뭐의 트리스타나야? 그렇지. 이게, 이게 진 정글이에요. 초원거리에서 언제든지 궁으로 피를 빨아먹을 수가 있습니다. 어시스트는 더블로 그냥 맛있게 빨면 되고요. 뭐 하죠, 얘? 그냥 bottom까지 그냥 쭉 압박할게요.
작가의 완벽해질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정글은 원래 이렇게 항상 잘 큰 쪽에 붙어줘야 되거든요. 사실 top은 이미 존망했기 때문에. 아, 이런, 이런 거 보이시죠? 그냥 힐탈 쳐버리면 그만이란 거가.
적을
잠깐만요. 미쳤니? 좀 세죠? 그렇게 나오니까 맞춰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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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크라켄만 나오면은 그때부터는 뒤로 혼자서 다 막을 수가 있습니다. 더 압박해야죠 이거는. 뒤에다가 더 미리 깔아놓고 끊임없이 끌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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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쳐줄게.
난 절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백살이 내 뿐이지.
화, 얘네 화 많이 난 것 같은데? 끌어보던가, 끌어보던가. 끌어봐, 끌어봐. 아니, 왜 이렇게 제, 아니, 이 자식 뭐예요? 아니, 아, 아니, 왜 이렇게, 아니, 그냥 먼저 끌어야지, 그걸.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루 종일 시팅해줘도 지는 라인은 괜히 지는 게 아닙니다. 서포터가 저런, 아무리 핑을 찍어도, 아니, 먼저 끌고 시작하면 이기는데. 아, 진짜 좀 진짜 개똘추.
생각이 곧 나의 무대 그 자체다.
괜찮아요. 그래도 뭐 나름 잘 컸어. 다시 성장하자. 잠깐만, 이거 봐줘야 될 것 같은데? 얘는 못 버틸 것 같은데? 아, 조졌다 이거.
내 생명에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냥 전령이나 먹을게요. 깔아놓고 일단. 십일 레벨 제드는 좀 무서운데? 십일 레벨 제드는 이제부터 마주치면 좀 많이 아플 것 같거든요? 이야, 이 자식아. 그렇지. 저의 더블유 한 방으로 이렇게 어시스트 끊임없이 챙기거든. 십 어시야 벌써. 미쳤니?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플래시 빠졌다. 좋았죠? 더블유. 개사기라니까요. 어?
내 제품은 궁금증을 일으키지.
그 방에서 데려갔어?
자비롭게 지원받아.
막타? 까비. 아니, 이번 판은 진짜 막타를 좀 먹기가 힘든 판이네. 어시스트에 만족하자. 뒤질래?
최선을
이걸 기어나와? 보셨죠? 그냥 말이 안 된, 더 이상 말하기도 지겨울 지경입니다. 개사기라니까요. jungling도 진짜 초반에 엄청 개말리고 시작했잖아요. 땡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개세죠? 그냥, 근데 이게 레델은 아니고요. <laughs> 근딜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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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야. 예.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여기로 가가지고 이 녀석의 맛있는 레드까지 훔쳐, 훔치고 튀면은 다
제압되었습니다.
내 시키지.
튀습니다. 퀸이 날 죽이러 올 것 같은데 말이 먹고 빼는 식으로 할게요.
놓칠 수 없었어.
퀸 저기 있네. 집에 갔다가 용 갈게요.
학살의 현재
이게 여기서 이제 유령문이 나오고 퀸 궁 없지 않나 아직?
되었습니다.
있네.
아니, 내가 가르칠 테니.
이제 유령무희 나오고 무한의 대검까지 나오면은 이제 그때부터 하이퍼 이속진이 완성되거든요. 이제 이속이 이제부터 진짜 빨라질 거거든요. 유령무희까지 나왔기 때문에. 그럼 이제 저 멍청한 에이디 챔피언들이 요리조리 약 올리면서 아주 질겜을 할 수가 있거든요.
죽음이 다가오기 위해서 언제나 없잖아?
오! 그렇죠. 이게 바로 제가 원했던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뒤질래? 레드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고 싶다. 제발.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바론 가나? 바론 좀 막아봐봐. 트린이랑 궁 들어가. 트린 노궁이다. 어, 뭐 그래도 나쁘진 않고 세나도 뭐 좀 거슬리긴 하니까. 트린 노궁이라서 어차피 못 나와. 그렇지, 그렇지. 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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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얘네 올에이디기 때문에 지금 모데카이저가 좀 세요. 그거지.
네 손 필요.
이건 이미 이겼다. 올에이디 조합을 뽑고 이기려고 하면 안 되죠. 이게 바론? 아니, 못 끝내. 어차피 끝낼 각은 아니고. 어, 어느 끼리 그거 먹어. 어차피 얘네 정글 죽었기 때문에 저는 이 멘탈이 나간 트리스타나 쳐놔야 될 것 같아요.
날 보면 무슨 생각이
릴리한테 개 털리고 멘탈 나가가지고 이거 밀고 있는 꼴이 아주 역겨운 놈이거든요. 이 녀석은 좀 혼이 나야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방금 녀석의 플레이를 보니까 릴리한테 왜 털렸는지 단번에 깨달았습니다.
약속을 받기 위해서 넌 그것도 좋아.
녀석은
천탄의 노래를 들어라.
정상은 아닙니다. 너무 잘 컸는데? 나 십삼 레벨인데? 그리고 이제 이게 하이퍼 계속진이 원래 top에서 많이 하는데 사실 정글로 가면 재밌는 게 뭐냐면은
그 노래는 알겠어.
파랑색 강타를 들게 되면 이제 그때부터는 말도 안 되게 빨라가지고 보실래요?
이제 나한테 얼굴.
개빠르죠? 이속이 그냥 육백이 뭐 넘어간다니까? 때리면서 그냥 들어가면은 좀 무서운데? 난 이제부터 원딜처럼 게임하면 돼.
이제 너에게는
앞에 모데카이저 고개방패 세워놓고 이렐리아랑 뭐 하세요, 제이님이? 한대 맞춰놨어. 너도 맞아. 맞아, 이 자식아.
이제
더블유까지 연계해주고요. 개사기죠. 들어와.
그래서 지리지.
좀 맞출게요. 이속이 개빠르기 때문에 합류가 애초에 개빠르고 더블유 맞춰놓고 턴 밀면 될 것 같은데 쫓아가지 말자.
개막 처녀의 짜릿함.
뒤져 이 자식아. 뒤져. 맛있게 먹어. <laughs> 저걸 저렇게까지 들어가서 죽인다고? 그렇죠. 결국에는 끊임없이 저의 농락에 멘트를 써버리는 겁니다. 이지.